행복한 아침입니다. 12월 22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. 시편 114편 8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돌과 샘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반석이나 차돌처럼 단단한 것이 연못이 되고 샘물이 된다니요. 네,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혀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이런 일들도 일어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 우리의 인생에 돌처럼 차갑고 단단하게 우뚝 솟아있는 불가능한 일은 무엇입니까? 내 힘으로 치워보겠다고 온갖 노력을 다 기울여 왔지만 여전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만드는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? 우리 인생이 고단한 이유는 바로 이런 일 때문이라 생각합니다. 해도 해도 바뀌지 않는 불가능한 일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한 우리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 진만 빼고 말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반석을 연못으로 차돌을 샘물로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 바로 오늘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되길 소망합니다.